일을 요구시했네요.
TV 잘해주세요.
아니, 안 돼요.
먼저 먼저 드세요.
아, 제가 먼저 먹을까요?
네.
<laughs>
회장님부터. 회장님 먼저.
맛이 어떠신가요?
말할 수 없어? 말할 수 없어요? 도저히 말할 수 없어?
할 말이 없어요.
도저히 할 수 있는 말 단어가 없는 것 같아.
표현을 못하겠습니까? 할 말이 없습니까? 뜨겁습니까?
눈만 크게 뜨세요.
엄청 맛있어요. 네.
자, 다음 차례.
쌌습니다, 이번에. 큰데? 아, 그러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는 안 줍니까?
아, 드실래요?
네, 우리는 줘야죠.
네. 카메라 감독님이 지금 절제하느라 고생하고 계셔요.
자, 너무 대답 빨리 하라고 해서 너무
아.
근데 말할 수가 없어. 먹고 싶게.
자, 카메라 감독님 차례입니다. 저 표정을 유심히 살펴주셔요.
더 맛있게 싸드려야 되는데. 한 입 드세요. 수고하셨는데.
뭐 하고 계세요?
네, 저희 이제 김치 곧 나갈 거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아니, 선지킴이 선생님들께서 만들어 주셔가지고 네, 이제 저희 뭐라 말씀드려야 되죠?
네. 네네.
이거 이제
네, 스티커를 붙이고 계시군요.
네네.
오치모 꿈터 지킴이 사랑의 김치 나눔.
오늘 활동해 주셨던 사진이 들어가서 더 뜻깊으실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그 사진까지 다 들어가서 이런 걸 만들었네요. <laughs>
이렇게 애써주시는 만큼 오치 일동이 더.
오늘 좋은 행사였죠?
네, 아주 다채롭고요. 재밌었습니다.
네, 많은 주민들이 이렇게 참여를 하셨는데
우리 어려운 이웃들에게 정말 따뜻한 정이 전해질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오치모 김장 담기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치모 꿈터!
네, 저희 오치1동 행복나눔 냉장고는 저희 관내 주민 어려운 분들 위해서 이렇게 지금 운영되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식사를 하지 못하는 뭐 독거노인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이제 장애인분들이나 또 저희 오치일동에 보통 중장년 1인 가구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식사를 조금 챙겨드리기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냉장고를 이용하실 수가 있으신데, 운영되는 거는 이렇게 저희 꿈터지킴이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민분들이 기부하시는 걸로 또 운영이 되고 있고요. 또 관내 식당이나 이런 데서 이제 자발적으로 기부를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이 기부된 물품은 저희 이제 관내 돌봄 이웃분들에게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너무 고생하셔서 만들어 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 어려운 이웃분들에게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이 후련하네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남피디님, 오늘 시우터 합창단 연습이 있다고 하는데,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마을 노래를 이렇게 합창 연습한다고 하는데 그 노래도 한번 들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우리 오치동 주민들로 구성된 시우차 합창단은요, 단원들이 다양한 연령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리의 하모니를 넘어서 인생의 하모니를 이룰 거예요. 그래서 그 연습장에 저희가 취재를 와본 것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 먼저 지휘자님 한번 만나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 멋쟁이 지휘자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예, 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연습이 한창이시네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먼저 시우터 합창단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여기 시우터 합창단은 작년이죠? 작년에 여기 마을 공동체 오치동에서 창단된 합창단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도 창단 뭐 이렇게 저는 여기 지휘자로 초빙을 받아서 이렇게 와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여기 이 합창단을 만드신 우리 단장님께서 이 시우터 합창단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아마 그분이 설명을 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네, 그렇죠. 아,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제가 단장입니다. 제가 PD도 되지만 단장인데요. 우리 시우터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쇠를 물에 계속해서 담금질 해가지고 강인하게 만드는 곳이 시우터입니다. 그래서 쇠를 담금질하는 곳이 시우터죠. 그래서 항상 모이면 모일수록 더욱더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라는 의미에서 시우터 합창단 이렇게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2년이 이렇게 지나게 되는데 우리 모두는 하나 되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 PD님, 우리 여기서 우리 오치동 노래 한 곡 듣고,
네네. 예. 아, 오치동 노래 한 곡이요?
예, 예, 우리 합창단이 부르는
예, 제목이 오치골 아리랑이죠?
예, 오치골 아리랑입니다.
네, 좋습니다.
예, 예.
예, 누가 작곡했는지 되게 아름다운 곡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아, 좀. 너무 잘하시는데요. 가사를 좀 더 생각하시면서 이제 느낌을 한번 나타내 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우터 합창단에는 누가 있는지 한번 단원들을 만나볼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이초원이요.
어느 학교 몇 학년이세요?
오정초등학교 5학년이요.
초등학교 5학년이에요?
아, 초등학교 5학년이세요? 와, 우리 시우터 합창단은 초등학생도 있었네요. 우리 초원이는 이 합창단에 오니까 기분이 어떤 것 같아요?
네, 좋은 것 같아요.
좋아요?
네.
아, 그런데 초원이는 올 때 누구랑 같이 와요?
엄마요.
엄마 어디 있어요?
저쪽에.
아, 옆에 있죠? 자, 그러면 엄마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 박지아입니다. 이초원이 엄마예요.
아, 초원이 엄마요? 아유, 이렇게 합창단에 또 이렇게 계시는데, 고향은 혹시 어디세요?
아, 고향은 우즈베키스탄이에요.
아, 어디라고요?
우즈베키스탄. 너무 좋아요. 제가 이게 왔을 때 노래도 못하고 그런데 이게 와서 노래도 배우고 노래할 때 막 좀 소리도 나고 이러면 막 스트레스 다 풀리고 너무 좋아요.
저는 오치 주민이고요. 이렇게 좋은 이제 취지를 갖고 시작한다고 그래서 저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게 생활의 활력으로서요.
공연을 한 서너 차례 한 것 같은데 뭐 코로나 때문에 좀 사람들이 없긴 했지만은 그래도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가던 길 멈추고 잠시라도 듣고 가고 하는 것도 보면서 보람도 느꼈고요.
이 작은 동네에도 문화가 살아있다나 이런 걸 우리가 저희들이 우리 시우터 합창단이 보여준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또 제가 이제 가까운 지인들한테 이렇게 약간의 초기 우울증이 있는 분은 시우터 합창단에 와라 이렇게 제가 권유를 합니다. 여기 와서 노래 부르면서요 힐링도 되고 삶의 활력도 되고 너무 좋은 우리 합창단입니다.
마음이 훈훈하고 또 이웃 간에 서로 참말로 노래 오치동 꼴 노래같이 참 정답고 좋은데.
예. 이리 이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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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너무나 즐겁습니다.
예.
웃겨줘서요. 하는 일이요.
네.
글도 쓰고 또 생업이 광고업이라 또 광고도 하고.
예. 네.
맞아요. 이분은 오치 아파트 담벼락에다가 예, 시화전을 열고
예. 네. 거기 혼자 시화전 하고 계신
네,
있어요.
분이시죠?
네.
아, 그 자랑을 해야 되겠네요.
예. 아, 멋쟁이세요.
예, 예.
네. 네.
어떠한 또 골목이 우리 골목에 시화로서 아름다움을 이렇게 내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 저희가 또 조그만 단체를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영하면서 시와 음악이 흐르는 축제 가지고 6회를 지내고 지금은 좀 코로나로 인해서 좀 쉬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주 좋은 일 많이 하시는데,
그러시군요. 예, 앞으로 그렇게 아름다운 일 계속 꾸준히 해주세요.
예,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오늘은 이 자리에 우리가 왜 와 있을까요?
네, 우리 오치동에 자라나는 꿈나무들이 오늘 발표회를 한다고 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예. 네. 네. 아, 그래요?
예.
아, 재밌는 날이네요.
예, 우리 친구들이 1년 동안 배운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피아노도 있고, 첼로도 있고, 그리고 또 영어나 또 독후감 같은 걸 발표한다고 그러네요, 오늘.
네. 네. 아, 그래요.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네, 우리 함께 가보시게요.
네.
네.